밤 속에는 우리 몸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강력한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특히 혈당 조절이나 심혈관 건강, 신장 기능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는데요. 최근 혈당 관리 그리고 심혈관 건강으로 고민한 적이 있거나 신장이 약해져서 피로가 쉽게 쌓이는 증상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증상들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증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적절한 식습관과 식품 선택만으로 이런 증상들을 개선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작은 밤이 혈당 조절이나 심혈관 건강, 신장 기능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밤의 효능과 함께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을 하셔서 소중한 분들과 건강정보를 공유하여 함께 건강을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밤을 그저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으로 생각하지만 밤은 단순한 탄수화물 음식이 아니라 혈당 조절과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영양소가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먼저 당뇨가 있다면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밤에 포함된 저항성 전분입니다. 이 전분은 일반 탄수화물보다 소화 속도가 느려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안정적인 혈당 관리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할 수 있어 당뇨에 매우 유익하죠. 단, 당뇨가 있는 분들은 하루 5개 이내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밤에는 갈산과 엘라그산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심장과 혈관을 보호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먹는다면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밤에 포함된 칼륨은 신장 기능을 돕는 데도 탁월한데요. 신장이 노폐물을 잘 배출할 수 있도록 하여 체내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 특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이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밤의 저항성 전분을 주목하셔야 합니다. 저항성 전분은 소화가 느리게 이루어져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식사 후에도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즉, 밤을 섭취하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면서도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어 당뇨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적합한 식품인데요. 생밤이나 찐밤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하루에 4개에서 5개의 밤을 아침이나 식사 전에 간식으로 먹으면 좋습니다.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 칼로리 과잉이 될 수 있으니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아침 식사로 찐밤을 곁들이면 하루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당뇨 환자분들은 지방이 혈당 조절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방이 많은 음식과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심혈관 건강이 염려되는 분들은 밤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인 갈산과 엘라그산에 대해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성분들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내 염증을 줄여 심장질환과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군밤이나 찐밤을 하루 5개에서 6개 정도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이 염려되는 분들은 밤에 포함된 산화 성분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갈산과 엘라그산은 혈당 조절, 심장질환뿐만 아니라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동맥경화, 고혈압 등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찐밤은 비타민C 함량이 높아 콜라겐 형성을 돕고 혈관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데요. 하루에 5개에서 6개 정도의 찐밤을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샐러드, 곡물 요리에 곁들여 먹으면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리놀렌산이 풍부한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혈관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신장 건강을 위해서는 밤속에 들어있는 칼륨 성분이 매우 유용합니다. 칼륨은 체내에서 나트륨을 배출하고 신장의 해독 작용을 촉진하여 신장의 기능을 돕습니다. 부종이나 체액 불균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특히 칼륨 섭취가 중요한데요. 이런 분들은 구운 밤이나 찐밤보다는 칼륨이 풍부한 생밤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밤을 하루에 3개에서 4개 정도 먹으면 신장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생밤이 지겹다면 밤차를 만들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생밤을 얇게 썰어 말린 뒤 차로 우려내어 아침에 한 잔씩 마시면 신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단, 신장이 심하게 손상된 분이나 신부전 환자의 경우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를 결정해야 합니다. 밤속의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특히 큰 도움을 주는데요. 안구 건조증 예방은 물론 시력 저하나 야맹증을 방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비타민C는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세포 재생을 촉진하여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찐밤을 하루에 3개에서 4개씩 섭취하거나 생밤을 갈아서 얼굴 팩으로 사용하면 피부와 눈 건강을 함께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화 방지를 원하시는 분들이 찐밤을 먹는다면 비타민 A와 C의 시너지 효과로 인해 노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팩으로 활용할 경우 생밤을 곱게 갈아 꿀과 섞어 얼굴에 15분 정도 바른 후 씻어내면 피부의 탄력과 윤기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밤을 더욱 영양가 있게 섭취하기 위해 함께 먹으면 좋은 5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밤의 효능을 강화하거나 영양소의 흡수율을 높여주는데요. 지금부터 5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완두콩. 완두콩은 철분이 풍부하며 비타민C가 철분 흡수율을 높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는 밤을 완두콩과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가 더욱 촉진됩니다. 그리고 완두콩에 들어있는 사포닌과 이소플라본 성분은 항암 효과가 있어 밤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 두 식품의 조합은 눈 건강과 노화 방지에도 탁월합니다. 두 번째, 닭고기. 닭고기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근육 회복을 돕습니다. 닭고기와 함께 비타민C가 많은 밤을 섭취하면 철분 흡수가 촉진되어 몸에 부족한 피를 보충하는 데 좋습니다. 특히 닭백숙에 밤을 넣는 것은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건강 비법인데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닭고기의 불포화 지방과 밤의 항산화 성분이 더해진다면 심혈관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세 번째, 귀리. 귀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밤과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귀리 속 베타글루칸 성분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며 밤의 저항성 전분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안정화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아침 식사로 밤과 귀리를 함께 넣어 만든 오트밀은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을 높여주는 영양가 있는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은행. 은행과 밤은 폐 건강에 매우 좋은 조합입니다. 기침과 가래가 있을 때 두 가지를 함께 달여서 차로 마시면 기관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폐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며 호흡기 질환을 자주 앓는 분들에게 유익한 음식 조합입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밤과 은행을 넣은 영양밥을 먹는다면 기관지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고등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고등어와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밤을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고등어의 항염 작용과 밤의 항산화 성분이 결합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매우 유익한 조합으로 혈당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밤은 건강에 유익하지만 일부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 문제나 영양소 흡수에 방해가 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밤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안 좋은 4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고기. 소고기는 고단백 식품으로 단백질 소화를 위해 강한 위산이 필요합니다. 반면 밤은 주로 탄수화물과 섬유질로 이루어져 있어 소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두 가지 식품이 동시에 소화될 경우 소화 시간이 길어지면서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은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 소고기와 밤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갈비찜에 밤을 넣는 경우도 있으나 이는 소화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염분이 높은 음식. 밤은 칼륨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만약 나트륨이 많이 포함된 음식과 함께 된다면 신장에 과부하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염분이 높은 가공식품이나 짠 음식과 함께 먹으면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깨져 신장의 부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신장을 보호하기 위해 짠 음식과 밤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당분이 높은 식. 밤은 자연적인 단맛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들은 설탕이 들어간 디저트와 밤을 함께 섭취할 경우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중 증가와 심혈관 질환 위험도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설탕이 많은 음식과 밤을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고지혈증과 고혈압 약. 밤은 피를 응고시키는 역할이 있어 지혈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으로 인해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밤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와파린과 같은 혈액응고 방지제와 아스피린 계열의 약을 복용 중인 경우 밤을 섭취하면 약물의 효과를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밤의 영양소를 가장 잘 보존하면서 먹는 방법 중 하나는 찐밤입니다. 찐밤을 만들어 먹으면 생밤보다 비타민C 함량이 무려 5배 이상 높아집니다. 지금부터 알맹이만 쏙 빠지는 찐밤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밤을 깨끗하게 씻고 30분간 물에 담가 겉껍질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밤에 열십자로 칼집을 내주면 되는데요. 칼집을 내는 이유는 밤이 골고루 익고 맛이 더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준비된 밤을 끓는 찜기에 밤을 넣고 20분간 찐 뒤 불을 끄고 10분간 뜸을 들이면 간단하게 찐밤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때 뜸이 다 들여진 찐밤을 차가운 물에 재빨리 담가 열기를 식히면 겉껍질과 속껍질이 쉽게 분리되어 알맹이만 매끈하게 빼낼 수 있습니다. 생밤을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은 먼저 밤을 물에 담가 물 위에 뜨는 밤과 껍질에 구멍이 있는 밤은 골라냅니다. 안 좋은 밤을 골라냈다면 물에 담가 두었던 밤을 깨끗이 씻고 물기를 제거한 후 겉껍질에 남은 수분을 말려줍니다.
만약 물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가 생기기 쉬우니 잘 말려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밤을 0도에서 1도의 온도에서 냉장 보관하면 더 달콤하고 부드러워지며 신선함이 오래 유지됩니다. 많은 양을 저장할 때는 지퍼백에 넣어 냉동 보관하면 요리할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밤을 냉동하면 햇밤의 맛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밤은 기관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밤에 들어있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밤차는 기관지염이나 감기로 인한 기침과 가래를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기관지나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밤차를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밤차를 만드는 방법은 생밤을 말려 차로 우려내기만 하면 끝인데요. 이 밤차를 하루에 12잔씩 마시면 목을 부드럽게 하고 면역력 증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감기 기운이 있거나 기관지가 약한 분들은 꿀을 약간 첨가해 마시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밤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작은 열매가 우리 몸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되셨을 텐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부터 어떻게 이 정보를 활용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지혈증과 신장에 좋은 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언제나 건강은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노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을 통해 놓치기 쉬운 중요한 건강 정보를 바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인분들과 공유하셔서 모두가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언제나 건강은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